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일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아, 날씨가 차갑습니다. 네, 영하로 시작해서 영하, 아직도 영하 온도가 지금 체감온도 한 칠 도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영하 삼 도, 사 도 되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좀 살살 불어서 그런지 추위가 조금 더 느껴지는 그런 날씨입니다. 오늘 토요일 좋은 날, 좋은 일들이 많이 있는 날인데, 아, 그래서 더더욱 아, 여러 가지 일정상 아, 이것저것 어떤 거를 가야 하고 어떤 걸 가지 말아야 되나 <laughs> 고민이 굉장히 깊었습니다. 아무튼 요새 왜 이렇게 출판기념회가 많은지 정신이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 어, 귀한 분이 예식을, 어, 귀한 분들이 예식을 합니다. 예식을 하는데 그 부모님하고 저, 저하고 또 아주 친분이 있어서 꼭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 갖고 강남으로 오늘 오전에 지금 가야 됩니다. 여러분 잠깐 이렇게라도 만나 뵙고 싶어서 어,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어, 오늘 저는 아침에 겨울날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겨울날, 다선 김승호. 추위가 싫어서 겨울보다 여름날을 좋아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흰눈 쌓인 거리를 거닐면서도 떠오르는 여름날의 해변 모래사장, 달콤한 우리의 다정함을 시샘하듯 파도가 밀려옵니다. 그 겨울날의 기억들이 피어나는 현실에도 우린 겨울날에 피어난 꽃을 마주하며 겨울도 살만한 우리들의 계절이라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겨울이라고 꽃이 피지 않지는 않습니다. 꽃이 핍니다. 어, 이런 그 난에도 꽃이 피어나고요. 예, 동백에도 꽃이 피어나고요. 또 그리고 난초에도 피어납니다. 어, 더 희한한 것은 여러 가지 꽃들이 피어납니다. 계절과 상관없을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듯 우리의 모든 삶에 꽃이 활짝 피는, 그리고 결실을 얻은, 얻고 또 누군가의 희망과 보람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그러한 첫날, 그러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에, 오늘 시창작 토크가 벌써 천이백삼십 회입니다. 천이백삼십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의 일상, 하루 시작하면서 또 주말을 맞아서 또 많이 가족과 함께 또 여러 가지 일들, 또 다사다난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겁니다. 출판기념회 막 쫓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뭐 저는 그것에 막 연연하지는 않습니다. 안 가면 그만인 거고, 하여튼 중요한 곳에 꼭 그래도 가야지 하는 도의, 예, 도리, 뭐 이제 그런 선에서만 저는 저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기쁜 그러한 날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제 아, 우리나라 이제 내란 관련해서, 예, 불체포, 어, 체포 방해 혐의, 우리 어, 저 백대현 판사가 어, 왜 약, 어, 갑자기 그렇게 주춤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일 심 선고 공판 어저께 윤석열, 예, 윤석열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예, 구형량이 십 년인데, 어, 뭐 초범이라서 그렇다는 그, 이, 그 말들이 지금 이슈가 돼서 난리가 났습니다. 온통. 아, 구-, 저로서도 솔직한 얘기로 그냥, 어, 그대로 구형 십 년을 놓지 않겠는가, 예, 선고를 십 년 선고를 하던가 오히려, 어, 더 올려서 치켜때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법치주의를 훼손했다. 아, 뭐 윤석열이 체포 방해 혐의 징역 오 년은 법치주의를 훼손한 것이다. 뭐, 뭐 별의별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차 특검법 어제 본회의 통과해서 최장 백칠십 일 수사에 들어갑니다. 김경 일억 수, 수개월 뒤 반환, 진실공방은 격화되고 있고요. 통상본부장 미 반도체 폭우령 영향 제한적일 것이다. 그리고 전국 맑고 포근한 동해안 대기 건조한 그런 날씨, 오늘 이야기까지 이렇게 국내 에, 중요, 어, 얘기들, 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은, 음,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 어떤 식으로, 어, 진행될지 모릅니다. 미국. 그렇지만 우리나라 주식은 사천팔백을 넘어섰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상황이 오천곡 찍고 칠천까지 간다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어, 어쨌든 호재를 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방과 외교가 그만큼 튼튼하게 잘 보관, 어, 보호되고 지켜지고 있다라는, 윤활유처럼 잘 맞닥뜨려져서 잘 돌아가고 있다고 윤활유 조치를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잘 해주고 계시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빨리 하루속히 내란 이제 이 차 특검, 음, 시작되니까요. 어쨌든 정확하게 내란에 대한 범죄자들, 윤, 윤석열, 김건희, 뭐 그 일당들 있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예, 통일교, 신천지 할 거 없이 그 잔당들, 윤상현, 예, 뭐 지귀연, 뭐 이런 것들까지도 다 어떻게, 어, 재판을 하고 수사를 하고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희대와 천대엽도 말, 말할 건 없겠죠. 하여튼, 어, 또, 또 누구 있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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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그런 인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잡단. 하다못해 저기, 저, 음, 누구죠? 아유, 이제 이름도 잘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어, 요새 싹 숨어갖고 원희룡이, 예, 나오지도 않습니다. 입도 뻥끗 안 하고 있는데 원희룡이도 수사해야죠. 명태균 특검법 수사하다 보면 이제 다 드러날, 예, 오세훈이부터 다 드러나겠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쨌든, 에, 잘 명확하게 밝혀져서 대한민국의 진정한, 에, 국력을 회복하고 그리고, 어, 민주주의 국가로서 우뚝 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